하나님은 사랑이라는 거. 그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주신 그 율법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 이웃 사랑, 십계명 보면서 그것을 많은 법들을 마음 안에 적용할 때 인간은 하나님 앞에 허물로 죽은 자라는 거. 그거를 발견할 때 거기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고 바로 십자가로 달려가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사랑하는 아들에게 모든 저주를 담당하고 영광의 본체 하나님 형상인 아들의 의를 내게 입혀주시는 것. 그 입혀주신 것을 내가 알려면 나는 그를 영접해야 되는 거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야 되는데 영접할 수 있는 자격이 그냥 영접하면 돼. 이게 아니야. 그 시내산 율법, 십계명, 그리고 구약의 모든 율법들을 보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율법을 사랑하는 거야. 그 율법을 사랑하고 순종해 보면은 하나님이 너무 사랑하고 좋은 분이라는 게 그 율법을 보면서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이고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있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그 아들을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을 약속하신 하나님이 인간의 타락과 패역과 오욕을 뚫고 약속하신 하나님이 다윗의 자손, 그리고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신 그리스도를 이천 년 전에 보내셨는데, 보내셨는 것을 내가 상상력으로 믿는 것이 아니고 지금 내가 그 율법을 통해서 내가 누군지 알았을 때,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고 온전히 순종해야 돼. 율법에 대해서 나는 죽은 자요. 율법에 흠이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내게 이루신 것을 내가 믿습니다. 이게 성령의 역사를 알게 되는 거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는 거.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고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는 거. 이 믿음으로 살 때 하나님은 사랑이라 하는 걸 알게 되고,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 그 믿음으로 이웃을 향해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로 열매 맺는 거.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는 나를 위한 것이 아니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할 때 성령의 아홉 가지가 사용되는 거죠. 이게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잖아요.